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사 쇼핑몰은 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이며 무료 장착, 무료 배송이며 전국 600여 곳의 타이어 전문 장착점을 보유한 대한민국 1호 타이어 쇼핑몰입니다. 새해에도 모든 고객님들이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최저 가격이 아닐 시 환불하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포르쉐 마칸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동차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미국 헌터사 최고의 장비로 정성을 다하여 작업해드립니다. 고객님을 위한 고급 인테리어를 완비하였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상품은 포르쉐 마칸의 순정품으로 장착되어지는 사계절용 타이어인 피렐리타이어 스콜피온 베르디 올시즌이며 사이즈는 전륜 26545A10 후륜 29540에 20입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SUV 수입 차량의 순정품 사계절용 타이어로 가장 많이 장착이 되는 제품인 피렐리타이어 스콜피온 베르디 올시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사계절용 타이어와는 확연하게 다른 패턴 모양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피렐리 타이어의 특징은 여름용 타이어인 경우에는 여름용 타이어답게, 사계절용 타이어는 사계절용 타이어답게 제조를 합니다. 그래서 순정품으로 장착되는 사계절용 타이어는 스피드 레이트가 VR급을 넘지 않습니다. 사계절용 순정품인 경우 주행 성능보다는 승차감 구현과 소음 억제력과 연비 효율에 더욱더 패턴 설계와 타이어의 재료인 컴파운드에 더욱더 치중하여 제조합니다. 그리고 거의 모두 유럽산으로 공급이 되며 긴 마일리지를 가진 제품입니다. 단점은 가격대가 아주 고가인 제품입니다. 구매 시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타이어의 sidewall에 기재되어져 있는 기호 중 순정품 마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킹 기호는 그 차종에 맞게 특수하게 제조된 타이어를 의미합니다. 수입 차량 모든 차량에 해당이 되며 국내 차종은 현대 차종인 제네시스 시리즈와 현대 N라인이 해당이 됩니다. 타이어 시장은 크게 순정품 타이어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인 RE 시장으로 구분됩니다. 위에 언급한 해당 차량 이외에는 애프터마켓 시장인 RE 시장이므로 차량에 장착되어져 있는 사이즈대로 시장에서 타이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수입 차량과 현대차의 순정품 마킹이 각인된 타이어는 이후 같은 제품을 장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왜냐면 그 차량의 운동 성능과 차량의 상태를 가장 잘 반영되어지는 맞춤 정장과 같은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듯 합니다. 이 마킹 기호는 차량의 제조사가 타이어 제조사에 의뢰하여 수많은 테스트로 인한 성능 검증 인증 마크와 같은 마킹이기에 가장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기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그 차량에만 장착이 되어지는 제품이기에 소량으로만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마킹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의 가격의 차이는 많게는 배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구매 장착 시 꼭 이 마킹 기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대표적인 차량 제조사별로 마킹 기호를 보겠습니다. 벤츠는 MO, MOE, MOS, MOV, MOW 이렇게 MO로 시작하며 BMW 미니 차량은 별 마킹이며 아우디 차량은 AO 마킹과 스포츠라인은 RO로 표기하며 포르쉐는 M 마킹이 기본이며 N1, N2, NA, NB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볼보는 VU 그리고 랜드로버는 NR, 스포츠라인은 JNR이며 테슬라, TO, 벤틀리 BBL이며 마세라티는 MGT이며 현대는 GO입니다. 이 스페셜 마킹 기호는 차량의 제조사와 타이어 제조사의 연구원들의 연구로 인해서 제조되어지는 스페셜 오더 마킹 기호이기에 일단 차량에 이 기호가 각인된 차량의 타이어는 일단 고가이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하며 차량도 다른 차량과 달리 대중적인 차량이 아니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명품 가방이나 구두 등이 품질이 우수해서 비싼 것이 아니라 그 물건에서 풍겨져 나오는 감성을 사는 행동이기에 이 타이어도 그 정도 생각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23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보급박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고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웨이스트 노브로 고정을 해줍니다.
포르쉐 카옌 타고 달려가. 피렐리 타이어는 꿈처럼
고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겨울바람 휘날리며 둘이서만 달려가죠. 네 손 잡고서 어디든지 하얀 길 위를 달려가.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타이어 플러스 지나칠 때 웃음소리 퍼져나와. 포르쉐와 피렐리 타이어 우리 사랑은 멈출 수 없어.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겨울밤을 밝혀주는 너와 나 두근거려 빠져드는 이 순간 내가 바라는 건 오직 너야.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해. 피렐리 길을 달려가는 우리 둘만의 모든 기억들. 눈이 내려도 멈추지 말고 포르쉐 우리를 기다려. 겨울밤엔 같이 떠나가고 너와 함께면 모두 다 좋아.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포르쉐와 피렐리 타이어 우리 사랑은 멈출 수 없어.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3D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겨울밤을 밝혀주는 너와 나 두근거려 빠져드는 이 순간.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포르쉐와 피렐리 타이어 우리 사랑은 멈출 수 없어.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겨울밤을 밝혀주는 너와 나 두근거려 빠져드는 이 순간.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080-910-0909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1동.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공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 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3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사 쇼핑몰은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주문 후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멈출 수 없어. 겨울밤을 밝혀주는 너와.